Follow me, follow me. 타이어 태우고 거기 있는 옆에 있는 가구 같은 거 태우고 그 연기를 막.
원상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래퍼랑 안무 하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상폭격의 원상입니다. 오늘은 저희 우리함께 뮤직비디오 찍는 날이 있어서 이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머리도 이렇게 부시시하게 이렇게 컨셉을 잡은 이유는 제가 이제 앞으로 집으로 갈 거예요. 자고 일어나서 찍는 그런 컨셉이에요. 내가 여행을 가는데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가지고 막 좌절하고 이제 그걸 춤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춤으로 표현을 하면 이게 이제 틱톡으로 사람들이 이제 전파가 되는 거예요. 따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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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숨 소리 너무 많이 난다. 촬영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올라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요. 35도까지 올라와요. 35도. 지금은 낮인데도 차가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가서 이제 의상이랑 다 갈아입고 그리고 찍을 것 같아요. 처음에 방송할 때는 진짜 머리가 하얘지고 진짜 무대에 올라가면은 막 힘들었었는데 지금 뭐 떨리거나 그런 거 없죠. 이제 떨릴 나이는 지났지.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니까.
그 뮤직비디오 하루 종일 찍은 거야?
버스 안에서는 거의 24시간 걸렸어요. 24시간. 새벽 아침에 의정부 폐차장 가가지고 아예 망가진 버스 그 뮤직비디오 보면 라카칠을 다 해놨어요. 그 우리가 직접 다 라카칠 한 거거든요. 그 라카칠을 다 하고, 그리고 뮤직비디오 제일 추운 날, 진짜 세상에서 제일 추운 날이었어요. 세상에서 제일 추운 날. 막 반팔 입혀놓고 춤을 추는데 막 버스 위에 올라가서도 그 추고 막 그랬는데 그때가 제일 춥고 새벽부터 찍어서 낮에 찍고 그날 저녁 새벽까지 계속 그 추위에, 와, 그때는 스모그도 없잖아요. 스모그가 없어. 막 폐 타이어 태우고 거기 있는 옆에 있는 가구 같은 거 태우고 그 연기를 막 뿌렸었어요. 연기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영상이 나오기는 했는데 그거 찍고 다 몸살 났어요. 이게
메이크업 수정만 좀 할게요.
머리는 괜찮아요?
네, 모자 쓰실 거래요.
그럼 머리 왜 만졌대?
모르겠어요.
그냥 써요? 이거 그냥 써도 돼요?
네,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으세요?
네.
뒤통수에서 자.
사장님 좋은 것 같은데.
네, 이거 보고 오케이 할게요.
원상 폭격이에요.
원상 폭, 오, 이름 좋다.
제 이름이 원상이라서 원상 폭격. 꼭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당연하죠.
<laughs> 와, 진짜 은갈치 같다. 누나 고생해, 나는 간다.
이런 양아치. 양아치니?
<laughs> 차를 빼야 하는 관계로.
원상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